열대 저압부가 어제 오후 십오 시에 십 태풍 바이루로 명명했다고 기상청에서 발표했습니다. 바이루는 일본 혼슈 먼바다를 거쳐 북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편 구 호 태풍 크로사는 멀리 이동하여 태풍으로서의 일생을 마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러시아 캄차카 반도 트로파블롭스크 캄차츠키 남남서쪽 이백칠십칠 킬로미터 해역에서 연일 규모 육 이상의 지진이 발생하고 있으며 화산 분화도 일어나서 용암을 분출하고 있습니다. 기상특보 사항입니다. 전남지방과 광주, 경남 산청, 충남 보령 등에는 어젯밤에 호우경보가, 그 외 충청권, 전라권, 경상남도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비가 최소 백 밀리미터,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내리겠다고 했습니다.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을 보면서 기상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해상에는 구백구십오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위치하여 있으며 주위의 공기를 끌어들여 우리나라에 비를 뿌렸습니다. 이 저기압이 서서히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전국에 계속 비를 뿌리겠습니다. 어제 오전부터 전라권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렸으나 오후부터 충남권과 경남 서부에 내렸습니다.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되어 비가 이어졌습니다. 천둥, 번개를 동반하여 비는 이어졌네요. 어제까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쳤던 북태평양 고기압이 태풍 크로사에 의해서 단절되었으며 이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열섬으로 인한 폭염으로 해수면 온도가 높은 가운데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기압 경도력이 강해져 하층 강풍대에 의해 따뜻한 다량의 수증기가 공급되었습니다. 지상 천오백 미터 상공의 대기의 흐름을 보시면 서해상의 저기압이 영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남쪽의 수증기가 다량 들어오고 있으며 지상 오천오백 미터의 일기도를 보면 더 대기의 흐름은 강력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상하 수증기와 찬 공기의 수렴으로 인하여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가 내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차가운 건조 공기와 따뜻한 수증기가 충돌하면서 어제와 오늘 전국에 강하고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또한 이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 내일 오후에는 전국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오늘 오후 사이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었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시간당 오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까지 내렸는데요. 어젯밤 전남 무안에는 시간당 백사십 점 팔 밀리미터가 내렸습니다. 짧은 시간에 매우 강한 비가 내리면서 하천이나 계곡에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고 야간의 취약 시간대에도 많은 강수가 예상됩니다.
한편 전국에 내려진 폭염특보는 폭우로 인하여 잠시 쉬어가는 하루가 되겠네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조금 낮아져 일부 완화되거나 해제되는 곳이 있겠으나 내린 비로 인해 습도가 높게 유지되며 당분간 최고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안팎으로 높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날씨는 어젯밤부터 계속하여 비가 내리고 있으며 비의 양은 어제처럼 많지는 않겠습니다. 기온은 이십오 도 정도이고 밤에도 무더운 날이 됩니다. 낮 기온은 삼십 도 정도입니다. 비는 오후 네 시경에 약간 소강 상태로 보이다가 밤 아홉 시부터는 비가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는 야간에는 많이 쏟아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내일 오일은 흐리다가 열 시경부터 햇빛이 나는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이십육 도 정도로 무더운 밤을 보내겠으며 낮 기온은 삼십이 도 정도로 높겠습니다. 바람은 남동풍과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며 습기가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모레 육 일도 아침 이십육 도로 열대야가 계속되며 낮 기온은 삼십 도 정도로 무더운 날이 계속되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특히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 폭우가 내릴 때 대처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숙지하시어 안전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계곡이나 하천의 상류에 내리는 비로 인해 하류에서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으니 야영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하천변 산책로 또는 지하차도 등 이용 시 고립될 수 있으니 출입금지, 저지대 침수와 하천 범람, 급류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며 농경지 침수와 농수로가 범람하는지를 살펴보며 급류가 흐르는 곳에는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산사태, 토사유출, 시설물 붕괴 등에 유의하시고 하수도와 우수관, 배수구 등에서 물이 역류할 가능성에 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수지 붕괴 및 하천 제방 유실에 따른 침수 여부를 관찰하시고 침수 지역에선 감전사고와 자동차 시동 꺼짐에 유의 바랍니다. 돌풍으로 인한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가시거리가 급격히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